북유럽 러시아 모객률 일 위, 최고의 찬사를 받은 고객 감동 서비스. 유럽에서 온 미래여행이 새롭게 업그레이드한 북유럽 러시아 여행을 선보입니다. 안데르센의 꿈과 동화의 고향 덴마크, 장엄하고 신비로운 대자연의 서사시 노르웨이의 피오르드, 노벨상을 수여하는 스웨덴과 자작나무 피톤치드가 풍성한 핀란드, 세계 최대 복지 정책들을 누리고 사는 북유럽 국민들, 그리고 세인트 피터스버그에서 만나는 에미르타지 박물관, 제정 러시아의 부유함과 금빛 찬란한 겨울궁전 관람, 니콜라이 궁전에서의 점심 식사, 또 빼놓을 수 없는 크레믈린 궁전과 성바실리 사원, 고급 호텔과 풍성한 먹거리들. 미래여행 북유럽 여행은 이코노미와 럭셔리한 프리미엄 중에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 아름다운 여행을 미래여행과 함께 하세요.